여러분 안녕하세요. 축구를 사랑하는 건방진 축구분석가 길수입니다. 이번 시간에 축구승무패 2025년 33회차 14경기 총결과 분석해왔고요. 33회차 보니까 스페인 프리메라리가 35라운드 7경기, 그리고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36라운드 7경기가 대상 경기네요. 그럼 저희 긴 영상 시청해주시기에 앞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제1번 경기 풀럼 대 에버턴 경기네요. 일단 홈팀 풀럼 리그에서 14승 9무 12패 11위에 위치했고, 풀럼에서는 주전 핵심 레프트윙 넬손, 주전 핵심 공격수 모니즈가 결장하고요. 반면에 원정팀 에버턴 리그에서 8승 15무 12패 14위에 위치했고, 에버턴에서는 주전 핵심 윙어 린드스트렘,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타코프스키, 주전 핵심 미드필더 망갈라 선수 결장이네요. 그래서 결론은 전력상 풀럼의 우세와 함께 두 팀이 최근 두 번 맞대결 모두 무승부였었고, 풀럼이 최근 4경기 1승 3패로 부진하기 때문에 접전은 불가피한 상황. 허나 에버턴 또한 리그 최약체 중에 하나인 입스위치 타운과의 홈 경기를 졸전 끝에 비기는 등 최근 3경기 1무 2패로 부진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이번 시즌 원정 경기 17경기 4승 6무 7패로 하위권 원정 성적으로 원정 최약세이기 때문에 치열한 승부 때 홈팀 풀럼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이번 경기 울버햄턴 대 브라이턴 호프 알비온 경기네요. 일단 홈팀 울버햄턴 리그에서 12승 5무 18패 13위에 위치했고, 울버햄턴에서는 핵심 공격수 칼라지치, 전핵심 중앙 센터백 모스케라, 핵심 라이트윙 곤잘라즈, 남바토 골키퍼 존스톤 선수가 결장하고요. 반면에 원정팀 브라이턴 호프 알비온 리그에서 13승 13무 9패 12위에 위치했고, 브라이턴에서는 주전핵심 레프트백 카디오글루, 핵심 미드필더 밀러, 주전 핵심 미드필더 루터, 주전 핵심 공격수 주앙 페드로 선수가 징계 결장으로 결장하네요. 그래서 결론은 전력상 팽팽하게 무승부가 유력하기는 하나 이 브라이튼이 최근 5경기 1승 2무 2패로 다소 경기 기복이 이어지고 있는 반면에 울버햄튼은 강호 맨시티 원정 경기 아쉬운 석패를 당하긴 했으나 최근 5경기 4승 1패로 또 상승세를 이어나가고 있는 상황에서 브라이턴의 전력 누수가 여전히 심각한 상황에서 지난 시즌 가장 최근 두 팀 같은 장소 맞대결 울버햄튼이 1대0 승리를 거둔 적이 있는 만큼 치열한 승부 때 홈팀 울버햄튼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3번 경기 셀타비고 대 세비야 경기네요. 일단 홈팀 셀타비고 리그에서 13승 7무 14패 7위에 위치했고, 셀타비고에서는 주전핵심 중앙 센터백 스타펠트 선수 결장하네요. 반면에 원정팀 세비야 리그에서 9승 11무 14패 16위에 위치했고, 세비야에서는 주전핵심 공격수 아담스, 주전핵심 미드필더 로콩가, 핵심 중앙 센터백 니안주, 주전핵심 미드필더 바르가스 선수 결장하네요.
그래서 각각 결론은 전력상 셀타비고의 절대적 우위와 함께 레알 마드리드전 3대2 석패를 당하기는 했으나 이 두 골을 따라잡으며 끈질긴 모습을 선보였고 세비야가 최근 5경기 2무 3패로 극도의 부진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두 팀의 최근 5번 맞대결 중 무려 3번이 무승부였었기 때문에 접전은 불가피한 상황. 허나 이 셀타비고가 유로파 진출 티켓 획득이라는 강한 동기부여가 있기 때문에 치열한 승부 때 홈팀 셀타비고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4번 경기 본머스 대 아스톤빌라 경기네요. 일단 홈팀 본머스 리그에서 14승 11무 10패 8위에 위치했고 본머스에서는 핵심 공격수 우냐알, 핵심 레프트윙 시니스테라, 존핵심 미드필더 크리스티에 선수 부상이네요. 반면에 원정팀 아스톤빌라 리그에서 17승 9무 9패 7위에 위치했고 아스톤빌라에서는 주핵심 공격수 래시포드 선수 부상이에요. 그래서 결론은 두 팀의 최근 4번 맞대결 아스톤빌라가 2승 2무로 절대적 우위를 선보이고 있고 전력상 아스톤빌라 이하 우세이기에 분명 아스톤빌라가 주도하는 경기는 되겠으나 최근 원정 경기 2연패로 최근 원정 약세가 두드러지고 있고 본머스가 강호 아스날을 원정 경기에서 격파하는 등 최근 4경기 2승 2무로 초상승세를 이어나가고 있기 때문에 치열한 승부 때 무승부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5번 경기 지로나 대 비야레알 경기네요. 일단 홈팀 지로나 리그 10승 8무 16패 15위에 위치했고 지로나에서는 주전핵심 공격수 아벨로이즈, 주전핵심 윙어 힐 선수 부상이고요. 반면에 원정팀 비야레알 리그에서 16승 10무 8패 5위에 위치했고 비야레알에서는 핵심 미드필더 아크호마흐, 핵심 중앙 센터백 알비오 선수 부상이에요. 그래서 그런 결론은 전력상 비야레알의 절대적 우위와 함께 지로나가 최근 6경기 1승 1무 4패로 극도의 침체가 이어지며 여전히 하위권에 처져 있는 반면에 이 비야레알은 최근 리그 2연승으로 초상승세를 이어나가며 챔스 티켓이 주어지는 리그 4위 경쟁을 치러가고 있는 상황에서 두 팀의 최근 7번 맞대결 비야레알이 5승 1무 1패로 절대적 우위까지 선보이고 있기 때문에 치열한 승부 원정팀 비야레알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6번 경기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대 소시에다드 경기네요. 일단 홈팀 AT마드리드 리그에서 19승 10무 5패 3위에 위치했고 AT 마드리드에서는 주전핵심 공격수 알바레즈 징계결장, 주전핵심 레프트백 리켈메 선수 결장이네요. 반면에 원정팀 레알 소시에다드 리그에서 12승 7무 15패 11위 위치했고 소시에다드에서는 주전핵심 중앙센터백 주벨디아, 핵심 빌더 자카리안, 주전핵심 공격수 오스카손, 핵심 라이트백 오드리오졸라 선수 결장하네요. 그래서 깔끔한 결론은 전력상 AT마드리드 절대적 우위와 함께 소시에다드의 전력 누수가 여전히 심각한 상황에서 최근 4경기 2무 2패로 극도의 부진이 이어지고 있고 AT 마드리드는 최근 5경기 3승 1무 1패로 초상승세를 이어나가고 있고 AT마드리드 특유의 강력한 홈발이 있고 두 팀의 최근 5번 맞대결 AT 마드리드가 3승 2무로 절대적 우위까지 선보이고 있기 때문에 치열한 승부 홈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7번 경기 뉴캐슬 대 첼시 경기네요. 일단 홈팀 뉴캐슬 리그에서 19승 6무 10패 4위 위치했고 뉴캐슬에서는 주전핵심 중앙센터백 라셀레스, 주전핵심 레프트백 홀, 주전핵심 미드필더 조엘링턴, 핵심 레프트백 타겟 선수 부상이네요. 반면에 원정팀 마레스카 감독의 첼시 리그에서 18승 9무 8패 5위에 위치했고 첼시에서는 핵심 공격수 기이우, 주전 핵심 공격수 은쿤쿠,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포파나 선수 부상이네요. 그래서 결론은 뭐 순위로 보나 승점으로 보나 전력상으로 보나 팽팽한 양팀의 격돌, 첼시가 리그 챔피언 리버풀까지 완파하며 최근 공식 경기 4연속으로 초상승세를 이어나가고 있기 때문에 분명 첼시가 주도하는 경기가 될 수도 있겠으나 뉴캐슬 또한 최근 5경기 3승 1무 1패로 상승세를 이어나가고 있고, 야, 뉴캐슬 특유의 홈발이 있고 첼시만 주중 유로파 컨퍼런스 리그 4강 경기를 치르기 때문에 체력적으로 매우 불리함으로 치열한 승부 대 저득점부 승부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8번 경기 레가네스 대 에스파뇰 경기네요. 일단 홈팀 레가네스 리그에서 6승 13무 15패 19위에 위치했고 레가네스에서는 핵심 레프트백 바레시치, 전핵심 레프트백 프랭케사 선수 결장하고요. 반면에 원정 에스파뇰 리그에서 10승 9무 15패 14위에 위치했고 에스파뇰에서는 핵심 레프트백 올리반, 핵심 미드필더 그레게라 선수 결장하네요. 그래서 그런 결론은 전력상 에스파뇰의 약 우세이게 분명 에스파뇰이 주도하는 경기는 되겠으나 최근 3경기 1무 2패로 부진이 이어지고 있고 레가네스 또한 최근 5경기 4무 1패를 비롯해 이번 시즌 무려 13번의 무승부를 양산해내고 있는 상황에서 에스파뇰이 이번 시즌 원정 경기 17경기 3승 3무 11패로 리그 최하위권 원정 성적으로 원정 초약세이고 두 팀이 최근 두 번 맞대결 모두 무승부였었던 만큼 지랑 공방전 끝에 저득점모 승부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9번 경기 맨유 대 웨스트햄 경기네요. 일단 홈팀 맨유 리그에서 10승 9무 16패 15위에 위치했고 맨유에서는 주전핵심 중앙 센터백 리산드로 마르티네즈, 주전핵심 공격수 지르크지, 핵심 미드필더 콜리어, 주전핵심 레프트백 달롯 선수 결장이에요. 반면에 원정팀 웨스트햄 리그에서 9승 10무 16패 17위에 위치했고 웨스트햄에서는 주전핵심 레프트윙 서머빌레, 주전핵심 공격수 안토니오, 주전핵심 미드필더 알바레즈 선수 결장이네요. 그래서 결론은 전력상 맨유의 우세이고 맨유가 최근 웨스트햄과의 홈경기 4연속으로 초강세를 선보이고 있고 웨스트햄이 최근 5경기 3무 2패로 극도의 침체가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분명 맨유가 주도하는 경기는 되겠으나 최근 4경기 1승 1무 2패로 다소 경기 기복이 존재하고 있고 맨유의 전력 누수가 더 심각한 상황에서 맨유만 주중 유로파리그 4강 경기를 치르기 때문에 체력적으로 매우 불리함으로 7강 승부 대 약간의 이변 무승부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10번 경기 토트넘 대 크리스탈 팰리스 경기네요. 일단 홈팀 토트넘 리그에서 11승 5무 19패 16위에 위치했고 토트넘에서는 핵심 중앙 센터백 드라고신, 주전 핵심 공격수 손흥민 선수 결장하네요. 반면에 원정팀 크리스탈 팰리스 리그에서 11승 13무 11패 12위에 위치했고 크리스탈에서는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리아드, 주전 핵심 미드필더 두쿠레 선수 결장합니다. 그래서 결론은 전력상 팽팽한 상황에서 두 팀이 최근 5번 맞대결 토트넘이 4승 1패로 천적의 모습을 선보이고 있기 때문에 분명 토트넘이 주도하는 경기가 될 수는 있겠으나 이 크리스탈이 최근 강호 아스톤빌라를 대파하고 아스날 원정 경기도 비기는 등 최근 경기력이 최고조에 있는 상황에서 토트넘한 주중 유로파리그 4강 경기, 장거리 노르웨이 원정 경기, 보데글림 원정 경기 다녀오죠. 다녀오기 때문에 체력적으로 매우 불리함으로 대이변 원정팀 크리스탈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11번 경기, 야, 엘 클라시코 더비네요. 일단 홈팀 바르셀로나 리그에서 25승 3무 5패 선대 위치했고 바르셀로나에서는 주전 핵심 미드필더 베르날, 주전 핵심 미드필더 카사도, 주전 핵심 라이트백 쿤데, 핵심 미드필더 토레, 주전 핵심 공격수 레반도프스키 선수가 결장하고요. 반면에 원정팀 레알 마드리드 여기서 23승 6무 5패 2위 위치했고, 레알 마드리드에서는 핵심 라이트백 카르바할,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밀리탕, 핵심 레프트백 맨디, 주전 핵심 수비수 알라바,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리디거, 주전 핵심 미드필더 카마빙가 선수 결장하네요. 그래서 결론은 두 팀의 최근 4번 맞대결 바르셀로나가 4전 전승으로 천적의 모습을 선보이고 있고, 최근 5경기 4승 1무로 초상승세를 달리고 있고, 전력상 바르셀로나의 약 우세이기에 분명 바르셀로나가 주도하는 경기는 되겠으나 레알 마드리드 또한 최근 4경기 3승 1패로 상승세를 달리고 있고, 이 바르셀로나만 주중 챔스 4강 경기, 인터밀란 원정 경기 혈투를 치르기 때문에 체력적으로 매우 불리함으로 치열한 승부 대 무승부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12번 경기 리버풀 대 아스날 경기네요. 일단 홈팀 리버풀 리그에서 25승 7무 3패 선두에 위치했고 리그 우승을 확정했죠. 리버풀에서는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조고메즈 선수 결장하고요. 반면에 원정팀 아르테타 감독의 아스날 리그 18승 13무 4패 2위에 위치했고, 아스날에서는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clears throat> 가브리엘, 핵심 레프트백 토미야스, 주전 핵심 공격수 제수스, 주전 핵심 공격수 하베르츠, 주전 핵심 레프트백 칼라피오리, 주전 핵심 미드필더 조르징요 선수 결장하네요. 그래서 결론은 리그 챔피언 리버풀이 동기부여가 없어지긴 했으나 전력상 리버풀의 우세이고 최근 4경기 3승 1패로 상승세를 달리고 있고, 아스날이 최근 3경기 1무 2패로 극도의 부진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아스날의 전력 누수 여전히 심각한 상황에서 아스날과 주중 챔스 4강 경기 PSG 파리 생제르맹 원정 경기 혈투를 치르기 때문에 체력적으로 매우 불리함으로 홈팀 리버풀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은 13번 경기 빌바오 대 데포르티보 알라베스 경기네요. 일단 홈팀 빌바오 리그에서 16승 13무 5패 4위 위치했고, 빌바오에서는 주전핵심 미드필더 산세트 선수 결장하네요. 반면에 원정팀 데포르티보 알라베스 리그에서 8승 11무 15패 17위에 위치했고, 알라베스에서는 주전핵심 중앙 센터백 아브콰, 주전핵심 미드필더 블랑코 선수 징계 결장으로 빠집니다. 그래서 결론은 전력상 빌바오의 절대적 우위이긴 하나 빌바오만 주중 유로파리그 4강 경기 맨유 원정 경기를 치르기 때문에 체력적으로 매우 불리함으로 접전은 불가피한 상황. 허나 빌바오가 이번 시즌 홈 경기 17경기 10승 6무 1패로 강력한 홈발을 선보이고 있고, 데포르티보 알라베스로서는 이 블랑코의 이탈이 뼈아픈 상황에서 두 팀이 최근 4번 맞대결 빌바오가 3승 1무로 천적의 모습을 선보이고 있기 때문에 치열한 승부 대 홈팀 빌바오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마지막 14번 경기네요. 베티스 대 오사수나 경기입니다. 일단 홈팀 베티스 리그에서 16승 9무 9패 6위에 위치했고, 베티스에서는 핵심 공격수 아빌라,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요렌테, 주전 핵심 미드필더 로카 선수 결장하고요. 반면에 원정팀 오사수나 리그에서 10승 14무 10패 9위에 위치했고, 오사수나에서는 주전 핵심 미드필더 몽카이올라 선수 결장하네요. 그래서 결론은 베티스가 최근 공식 경기 4연속으로 초상승세를 달리고 있고 전력상 베티스의 우세이기에 분명 베티스가 주도하는 경기는 되겠으나 오사수나 또한 최근 <clears throat> 4경기 3승 1패로 상승세이고 베티스만 주중 유로파 컨퍼런스리그 4강 경기 피오렌티나 원정 경기를 치르기 때문에 체력적으로 불리함으로 무승부도 결코 배제할 수는 없는 상황. 허나 오사수나가 이번 시즌 원정 약세가 두드러지고 있고 두 팀의 최근 3번 맞대결 베티스가 3전 전승으로 천적의 모습을 선보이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요즘 이 베티스의 이 안토니 선수의 활약이 너무나 멋져요. 어마무지한 지금 활약상을 보이고 있는 안토니 선수도 지금 최고조의 컨디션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홈팀 베티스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 이로써 제가 준비한 축구 승무패 2025년 33회차 14경기 전격타 분석해드렸고요. 저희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